이번 판 미션은 보급총으로 치킨 시 5만원 미션. 잠깐만, 차 없나? 아, 차 있네. 이거 차 먼저 쟁여놔야겠다. 자동차. 선생님 여기 내리십니까? 아이, 고라니 까비. 딴 데 가야지. 잠깐만, 이 사람은 고라니가 왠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님 타세요. 잠깐만, 이거 총 안 써도, 총만 안 쓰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총만 안 쓰면 되는 거잖아. 이걸로 약간 위협을 하는 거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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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야, 야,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이게 아닌데? <laughs> 잠깐만. 야. 야, 내려라. 내려라. 아, 이거 총도 못 쏘고, 이거. 아, 이거 총 못 쏘는데, 이거. 아, 보급 미션 이거 총 못 쏘는데. 아, 이거 참 난감하네. 아, 내가 운전했어야 되는데. 여기 선생님, 그냥 저기 적당하게 한번 내려주세요. 예. 여러분들 이거 제가 안 죽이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안 죽이면 되는 거 아님? 그러니까 이게 총을 쏴서 개피를 만든 다음에 내가 안 죽이면 되잖아. 뭐야? 뭐야, 추락사 했는데? <laughs> 어? 왜 멍청한 선택을 하셨을까? 뭔가 나를 저기 물속에다가 빠뜨리려고 그랬는데 본인이 죽어버렸네. 저런. 당신을 잊지 않겠습니다. 이 모자 내가 가져갈게요. <laughs> 당신을 잊지 않기 위해 내가 이 모자, 당신의 유품 챙기도록 하겠소. 파밍 좀 해볼까 이제.
권총은 인정이요 물결표 물결표 안쓰러움 우.
아, 권총 인정해주신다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이렇게 권총이 있으면은 좀 약간 마음이 홀가분해지긴 하죠. 지금 뭐 flare gun을 누가 쐈는데? 어? 아니, 이거 BRDM 아닙니까 여러분들? BRDM 아니야? 넌 뒤졌다 이제. <laughs> 저거 BRDM 주인은 얼마 못 가서 저한테 이제 뺏길 예정. 자, 저기 있네. 오케이.
예, 수고하시고요. 예. <laughs> 예, 안녕히 계시고요. 예. 예, 잘 먹겠습니다. 아유, 맛있네. 이러면은 이제 저기 보급 먹기 좀 편안해지겠다. 설마 저기 내 자동차 타고 따라오는 게 아니겠지? 그러는 거 아니겠지? 안 따라오네. 안 따라오네. 안 따라올 것 같아요, 절대. 아, 근데 진짜 BRDM 뺏는 게 되게 쉬워요. 어? 잠시만. 앞에 사람 있는데요? 뭐야, 베린인가? 아이고, 베린이구만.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저런 저런 저런. 띠리리리리리리리리 띠리리. 깔끔? <laughs> 깔끔했다. 야, 따라왔나 본데요, 여러분들? 야, 따라왔다, 따라왔다, 따라왔다. 야, 따라와. <laughs> 뭐야, 야, 뭔데? 야, 이거 따라왔어? 야, 진심 개빡쳤나 보다. 이걸 따라오네? 가라, 가라. 가라. 뒤진다, 가라. 아이고, 선생님 많이 화나셨네. 아이고, 많이 화나셨네. 오케이. 따돌렸네요. 자, 다시 이제 저기 보급 먹으러 갑시다. 어? 여러분들 잠시만요. <laughs> 이번 판에는 뭐 flare 뺏기 메타인가? Flare gun 뺏기 메타인데 이거 거의? Oh my god. 좀 하는 사람인가 본데? 과연 먹을 수 있을 것인가? 잠깐만, 잠깐만. 내 옆에 쪽에 떨어진다. 사람 먹을지도? 내가 먹어야지. 오! 오, 개꿀이지롱. Oh yeah, oh yeah. P90 oh yeah. <laughs> 완전 개꿀이네.
저기 사람 있다. 저 지금 바위 뒤에 사람이 있거든요? 이 친구는 과연 어떻게 나올 것인가? <laughs> 힘들게 힘들게 들어왔는데 저런 저런 저런. 자, 여러분들 포니로 가야겠다, 그죠? 포니로 이제 BRDM 보내주자. 이제 뽑아먹을 거 다 뽑아먹었어. 이제 보내주고 포니로 갑시다. 예. 오! <gasps> 와, 뭐야, 보급 왜 이렇게 많아? 아, 저 보급 개수 저거 싫어해요? 저렇게 많아도 되는 거임? 와, 저거 먹다가 배 터져 죽겠다. 왜 이렇게 많아? 와, 여기 차 박혀있어. 뭐야? 조심해야겠어요. 뭔가 사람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아, 사람 있었네. 안, 네, 매, 시. 나이스! 잡았고요. 어? 실화야? <laughs> 아니, 약간 이번 판은 약간 flare gun을 되게 많이 만난다. 오케이. 아, 아니야? 아, 아니구나. 예. <laughs> 사람인 줄 알았는데 깜짝이야. 아, 진짜 있었어? 아, 있었네. 와, 내가 잘못 봤나 했네. 와, 말도 안 돼. 와, 진짜 있었구나. 와, 개피였네. 와, 진짜 아깝다. 아니, 여기 왜 이렇게 식생이 이렇게 많냐, 이거. 풍성하네. <laughs> 아니, 아, 여기 풍성해, 여기. 아, 이거 풀 좀 뽑으세요. 누가 여기다 심어놓은 거야. 이번에도 짤파 가서 권총 하나 먹고 보급으로 달려가는 걸로 합시다. 차고에서.
오케이, 일단 드론 하나 챙겨. 오! 이번에 되게 좋아. 이번에 한번 일낸다. 이번에 한번 일내줘. 오케이, 권총 하나 먹음. P90. 지금 권총 풀 파츠 다 되기 직전인데 소음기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다. 발소리. 어이구, 여기 사람이 왜 있는 거니? 안, 네, 매, 시, 찌. 안, 네, 매, 시, 찌. 응, 수고? 내가 더 빨랐다. 지금 비행기 소리 들린다. 비행기 소리가 저쪽에서 들리는 것 같은데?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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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지금 떨궈도 돼, 이제 떨고, 떨고. 자, 이거 총 쏘면은 떨굽니다. 야, 이 새끼야. <laughs> 이 새끼야, 떨고, 이 새끼야. 아, 왜 안 떨고? 아, 참 멀리다 떨구고 가네. 아, 참. 뭔가 느낌이 좋아. 내가 제일 빨리 온 것 같아. 느낌 좋아. 뭔가 딱 맞춰서 온 것 같거든요, 지금. 예. 좋았어, 좋았어. 내가 먹을 수 있어. 폰이다. 야, 이게 들판인가? 이거 포니까지 주네. Good. 자, MG3. Nice! 야, 이게 바로 MG3죠. 미쳤죠, 여러분들? 누가 쏜 거임? 누구니? 죽고 싶니? 와, 잠깐, 잠깐, 타타타타타. 야, 이렇게 잘 쏜다고? 이렇게 잘 쏜다고? 야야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일단 산으로 도피하자. 와, 죽을 뻔했다. 자, 저는 이대로 도망가지 않아요. 복수하러 갑니다. 감히 나를 때려? 뒤졌어. 이거 저기 여기서 드론 한번 띄워야지. 아, 여기 있어? 아, 여기 있어? 오케이, 너 뒤졌다. 일로와.
일로와. 자, 깔끔하게 권총샷. 비행기 소리 또 들리고요. 아직 떨궜나 안 떨궜나? 아직 안 떨군 것 같은데? 아직 안 떨궜어요. 이거 먹어야겠다. 자, 저기 보급이 또 떨어지는군요. 먹으러 갑시다. 오는 사람 있겠죠, 이번에도? 뭐냐, 이 베린이는? <laughs> 아, 얘 여기 보급 떨어진지 몰랐구나. 저런, 이 친구는 보급 때문에 죽은 거예요. 와우. 아, 근데 저기 못 잡겠네. 아하, 이 자가제세동기가 살렸네. 여러분들 10 한번 갈까? 1, 2, 4, 4, 5, 6, 7, 8, 9. 각이다, 뽕! 아이고, 까비. 차만 날렸네. 이런 젠장할. 잡았죠? 아, 그냥 이렇게 잡을걸. 괜히 헛고생했네. 저기 지금 1평집에 방금 사람이 있었거든요? 여기 1평집을 어떻게 좀 한번 잡아볼까? 엎드려 쏴! 와우! 완전 레이저건이 따로 없네. <laughs> 미쳤다, 미쳤다. 아, 시동 껐습니다. 시동 껐습니다. 여러분, 고라니 한번 갑니다. 고라니 있는지 몰라요. 있는지 전혀 모릅니다. 고라니. <laughs> 나이스.
아, 저기 옥상은 좀 쎄한데? 어? 사람 있다. 안, 네, 메, 시. 안내메세, 찌. 아, 제가 저기 옥상으로 올라가면 진짜 완전 난감해지는데? 아, 근데 이 집에 있는 사람 너무 유리한데 지금? 아, 이거 진짜 뭐 아니면 돕니다 여러분들. 이거 뚫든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진짜 뭐 아니면 도예요. 잠깐만, 잠깐만. 안, 네, 메, 시. 그렇지! 지금이다! 오, 나이스! 그렇지. 아, 블루 존 수류탄 날린 사람 고맙다. 고맙다. 아, 블루 존 수류탄이 각을 좁혀놔가지고 제가 잡을 수가 있었네요. <laughs> 아, 개꿀, 개꿀. 나이스, 잡았어요. 한 명 더. 점프 따다다다다 안 맞네. 자, 화염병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화염병 마무리하고서 댄스. 아, 왜 안 줘? 야, 잠깐, 잠깐, 잠깐. 타타 타임. 안, 네, 메, 시. 댄스 치킨입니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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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자, 여러분들 잠시만요. <laughs> 신중해, 신중해. 안, 네, 메, 시, 찌, 댄스. 자, 집중할게요. 잠시만요. 집중해야겠네. 장난칠 때가 아니네. 집중, 집중. 치킨! 진짜로 치킨 개꿀! <laughs> 자, 치킨 먹었어요. 보급으로 치킨 먹었습니다. 개꿀, 개꿀.
드디어 치킨 물결표 키읔 고생했어요.
Walking home late at night, maybe 2:30. A little drunk, but I'm alright. 'Cause I've been hanging with you, and it feels like love. Tell me if I'm wrong, 'cause it feels like love. Yeah, it feels.